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제가 평창에 왔잖아요. 평창에 왔다가 정선 쪽으로 넘어왔는데 여기 뒤뜰이라는 다육 카페가 있어요. 여기를 제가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페 밖에 이렇게 잔디밭 위에도 저쪽에 보면 조금씩 낮아 있고요. 이렇게 돌 위에도 요런 아이들. 아, 요거 좀 보세요. 거미줄 바이솔. 이렇게 돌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저쪽에 보이시나요? 저거? 저쪽에 온실하우스도 저렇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그쪽에도 있고 저 뒤쪽에도 있어요. 뒤뜰에도 한번, 여기 가게 이름이 뒤뜰이잖아요. 뒤뜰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이쁜 아이들이 있는지. 멘도사 좀 보세요. 화면에 잡히실까요? 이렇게 보이네요. 멘도사가 이뻐요. 묵어가지고 물듬도 이렇게 예쁘고요. 여기 바이솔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 레티지아도 이렇게 약탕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심으셨나봐요. 레티지아도 있고요. 여기는 또 와송이 있어요. 와송 같아요. 이렇게 와송도 있고, 여기 장미세덤도 이렇게 장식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거리가 조금 있어서 저쪽으로 가볼게요. 잠시만요. 자, 영상 이어갑니다. 여기도 이렇게 돌 위에다가 화분을 이렇게 장식을 해 놓으셨어요. 너무 예쁘죠? 아, 얘는 뭘까요? 석연한가? 용월은 아니고, 아, 아무튼 그래요. 이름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나무 위에다가 화분들을 올려놓으셨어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목대 좀 보세요. 목대. 오, 묵은둥이들 예쁩니다. 얘는 사랑무 같은 아이들, 그죠? 그리고 얘는 용월이고, 용월이 여기도 있고요. 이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 제가 이름을 알았었는데 까먹었어요.
요렇게 따글따글하게 아가들이, 이 아이는 되게 커요. 화분도 크고, 목대도 크고 엄청나게 커요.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얘는 발디 같아요. 얘는 발디 같고, 와, 요런 아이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살살 갈게요. 여기 가게 전경이에요. 다육카페 뒤뜰이라고 정선에 있는 카페입니다. 이렇게 여기 돌 위에는 이렇게 프리티가, 예쁘죠. 멀리서 잡아볼까요? 이런 모습이에요. 너무 예뻐요. 예쁘게 꾸며놓으셨네요. 그리고 이제 저쪽 뒤쪽으로 가볼게요. 이것 좀 보세요. 여기 잔디밭 한 구퉁이에 이렇게 바이솔들을 키우고 계시네요. 거미줄 바이솔 꽃이 폈어요. 꽃도 피고 흰 고무신에다가 바이솔을 심어 놓으셨는데 이 아이들은 약간 약한 것 같고요. 연나 바이솔도 이렇게 있고 바이솔들을 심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또 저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온실 아닙니다. 온실 안에도 이렇게 진열을 해 놓으시고 키우고 계신 거예요. 여기는 판매하는 곳이 아니고 이렇게 눈으로만 보세요. 만지지 마시고 이렇게 써져 있어요. 와, 온도가 많이 높아요. 얘가 은월인가요? 이런 빛감의 이런 아이도 있고요. 와, 얘는 빵빠레 같기도 하고 수빙일까요? 빵빠레일까요? 라우리도 있고 얘는 오색기린초, 베이비 핑거. 어머나, 이 아르제 맞죠 여러분? 아르제가 엄청 풍성해요. <laughs> 엄청난 크기예요. 요렇게 멀리서 잡아드리는 건데, 와, 얘는 베라긴스인가요? 와, 따글따글하니 너무 귀여워요. 어머, 예쁘다. 요런 것도 있어요. 너무 예뻐요. 어머나, 얘는 와, 너무 예쁘다. 얘는 하늘미인이래요. 하늘미인이라는 아이도 있고 천대전송도 있고, 와, 블루빈스다. 블루빈스도 있어요. 예전에 저도 블루빈스 키웠었는데 무너졌어요. 제가 키우던 아이는 초창기에. 어머, 요런 아이도 콩분인데 되게 작아요.
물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와, 요렇게 이런 아이들. 와, 얘는 이름이 있다. 스페이스래요. 와, 예쁘다. 요 애플미인도 있고요. 월토이도 있는 것 같고, 와, 아가들이 짱짱 묵었어요. 이렇게 콩분에서 콩분을 너무도 이쁘게 키우셨네. 비안트도 있고요. 얘는 창인데 조그만 아가까지. 얘는 익스펙트리아 철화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요런 아이도 있어요. 아가들 너무 이쁘다. 플레르 블랑크 요런 모습이네요. 너무 이쁘고요. 이쁘고 이쁘고 이쁘고. 얘는 로치일까요? 로치 같고 얘는 이름표 좀 볼게요. 아, 페레즈래요. 페레즈 너무 이쁘다. 조그만 해갖고 따글따글해요. 요 제옥이도 있고, 얘는 먼로 같아요. 뭐 라우리 조그맹이 너무 이쁘죠? 자, 시트리나 좀 보세요. 시트리나가 이렇게 묵어가지고 아모에나인가 봐요, 얘가. 저도 아모에나 집에 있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들. 야, 이거 좀 보세요, 빛감. 너무 예쁘죠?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 중앙 부분에 제 아도데스는 이제 잠자러 가나봐요. 세상에 핑크루비가 목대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가들도 많이 줄어들었네요. 블루엘프하고 같이 살고 있어요. 어머나, 개마옥이 엄청 커요. 그렇게 크다기보다는 중품 사이즈보다 조금 큰 것 같은데 아가들이 요 밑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아가들이 있네요. 어머, 너무 이쁘다. 얘는 달마미인이래요. 예쁜 아이들 이렇게 가운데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쭉 가운데. 와, 얘는 빛이 백봉 같죠? 백봉 같고, 얘는 아르제 같아요.
아르지 아니면 아보카도 크림? 그런 것 같고. 와, 여기 가운데 테이블 아이들도 이렇게. 오, 저기 라지아가 너무 예쁘다. 가운데 조글 라지아가 예쁘네요. 얘네는 미니마 아이들. 벤바디스도 이렇게 딸딸 묵었어요. 화이트 그리니도 있고요. 마케베니아. 와, 요것도 이쁘다. 예쁜 아이들 엄청 많아요. 여기 온실하우스에는 이렇게 아이들이 달달 묵어가고 있고요. 와, 요거 핑크 프리티 같죠? 예쁘다. 베이비 핑거가, 저는 베이비 핑거 없어요. 베이비 핑거도 너무 예쁘네요. 아가들. 이건 멘도사예요, 멘도사. 세상에. 너무 예쁜데? 라우이 좀 보세요, 라우이. 이렇게 작아요. 콩분인데 세상에 너무 이쁘네요. 어머나. 이렇게 라우리도 큰 거 있고 까라솔도 있고 얘도 있고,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제가 키우진 않은 아이라. 얘는 엘렌 같죠? 엘렌 같아 보이는데 정확한 이름은 저도 모르는 아이들이 많아요. 얘는 메비나. 메비나도 이렇게. 와, 얘 물듬이 엄청 예쁜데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아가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내려놓은 아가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기 뒤뜰로 가볼게요. 여기는 텃밭이라 저쪽으로 가야 돼요. 잠시만요. 온실하우스의 옆에 이렇게 요런 아이도 있어요. 와, 이 아이도 되게 묵었네요. 오래된 것 같아요. 목대가. 이거 좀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생겼지? 얘 피치스 앤 크림 같기도 하고. 피치스 앤 크림 같죠, 여러분? 와, 이렇게 묵었어요. 세상에. 아즐라타래요, 아즐라타. 요런 아이도 있고요. 라우토. 라우토. 얘는 용월 같죠?
이름이 틀릴 수도 있어요. 여기 파리 한 마리가 너 날라가라. 이렇게 빛감이 너무 예쁜데요, 아가들이. 이렇게 온실하우스 밖에 쪽에 이렇게 테이블에 이렇게 놔져 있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자, 온실하우스 옆 뒤쪽으로 이렇게 또 아이들이 있어요. 이쪽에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서 여기에는 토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얘는 흑법사. 흑법사도 키가 커요. 화분은 의외로 높지가 않아요. 아이들이 키가 크니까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와, 얘 로치 같죠, 로치. 엄청 묵은둥이 같아요. 얘도 수형이 이렇게 토분, 롱한 토분에다가 심어져 있어요. 와, 너무 예쁘다. 그죠? 얘는 멘도사. 얘도 이렇게 롱분에다가 심어져 있고, 라우리도 예뻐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어머나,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아야, 너무 예쁘다. 얘네들 콩분 아가들. 콩분은 콩분대로 예쁘고, 큰 화분들은 큰 화분대로 예쁘고, 이렇게 햇빛 받고 있어서 아가들이 따글따글하고요. 물듬도 너무 좋아요. 세상에나. 요 팅커벨 좀 보세요. 우리 집 팅커벨은 언제 이렇게 될까요? 너무 예쁘죠? 와, 얘는 할로윈이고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세상에. 와, 매니아 생활을 오래 하신 것 같아요. 와, 요렇게. 요거는 레티지아 같은데 세상에 대품이에요, 대품. 여기 가운데 아가들 좀 보세요. 세상에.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얘는 발디 같죠. 와, 너무 예쁘다, 얘. 얘 엘렌 같아요, 엘렌. 엘렌 같아 보이는데 이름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얘도 와, 너무 예쁘다. 아가들을 너무 잘 키우셨어요. 어머, 얘도. 얘는 마커스고. 와, 얘는 올펫이에요. 올펫인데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하월라 좀 보세요. 하월라. 와, 다 작품들이에요, 작품들. 얘는 을려심 같아요. 제가 사랑하는 을려심. 와, 을려심 너무 예쁘다. 와, 얘는 오로라. 오로라인데 조금 웃자란 감이 있는 것 같죠? 야, 여기 아래 콩분들도 장난 아니게 예쁘고요. 얘는 아메치스. 세상에, 요 지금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따 밖에 저쪽에 나가서 제가 한번 더 찍어 드려 볼게요. 이 아이도 이렇게, 와, 볼거리가 너무 많아요. 이게 리틀 장미죠. 리틀 장미를 어떻게 이렇게, 와, 따글따글하게 심어 놓으셨네. 엄청나게 멋있어요. 와, 얘도, 와, 아이들이 하나같이. 얘가 9mm일까요? 엄청납니다. 세상에, 요거 좀 보세요. 얘 누다 같은데? 와, 누다가 아닐 수도 있고요. 얘는 이름이 퍼플라이트? 퍼플라이트. 와, 요런 아이도 있어요. 옥연 좀 보세요. 옥연. 세상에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트럼펫 핑키도 있고. 와, 얘는 로라일까요? 로라같이 보이는데 너무 예쁘다. 아, 이런 콩분에도 이거 좀 보세요. 이거 굉장히 작은 콩분이에요. 세상에, 여기도 이렇게, 와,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이쪽에 정선에 지나가시는 길이 있으시면 정선에 뒤뜰이라고 있어요. 뒤뜰 다육이 카페인데, 와, 이쪽은 사장님이 이제 관리하시는 곳인가 봐요. 이제 분갈이도 하시고 하시는 곳인가 봐요. 저기 저렇게 테이블도 있고, 여기 이제 아가들은 그렇게 묵지 않은 아가들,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가들은 이렇게 반그늘에 있습니다. 와, 얘 너무 예쁘다. 콩분의 아가들도 너무 예쁘고요. 세상에 작품들이에요. 작품들 전부 다 이렇게 쭉 저 끝까지. 이쪽은 뒤에 있는 뒤뜰이고요. 저 앞에 온실하우스도 있고요. 와, 이렇게 아이들, 예쁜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